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하루 종일 스마트폰, 컴퓨터, 태블릿 보고 계시죠? 눈이 피곤하고 따갑고 건조하다는 분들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하루 일 분이면 충분한 눈 건강 습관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이공에 이공에 이공 법칙. 눈이 피로할 때마다 꼭 기억하세요. 화면을 이십 분 봤다면 약 육 미터 떨어진 곳을 이십 초 동안 바라보기. 이렇게 멀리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눈 근육이 쉬고 피로가 확 줄어요. 두 번째, 깜빡이는 습관 만들기. 우리가 화면에 집중할 때는 평소보다 눈을 덜 깜빡여요. 그래서 눈이 금방 건조해지고 따갑고 충혈되죠. 일부러라도 깜빡깜빡 해주는 습관을 들여보세요. 생각보다 눈이 훨씬 편해집니다. 세 번째, 조명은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게 불 다 끄고 화면만 보는 거 정말 안 좋아요. 밝은 화면을 어두운 곳에서 보면 눈이 쉽게 피로해집니다. 책을 보거나 영상을 볼 땐 주변 조명을 은은하게 켜두세요. 그게 눈에 훨씬 덜 부담돼요. 네 번째, 인공눈물로 촉촉하게 유지하기. 특히 겨울이나 에어컨 바람 많이 쐬면 눈이 정말 금방 말라요. 그럴 땐 무방부제 인공눈물을 준비해두세요. 하루에 스무세 번 눈이 뻑뻑할 때 살짝 넣어주면 훨씬 편안해집니다. 다섯 번째, 눈에 좋은 음식 챙기기. 비타민 A, 루테인, 오메가삼가 풍부한 음식이 좋아요. 대표적으로 당근, 시금치, 연어, 계란 노른자. 영양제도 좋지만 꾸준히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. 눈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다고 하죠. 그래서 평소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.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습관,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만의 눈 피로 해소 꿀팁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